주봉씨 나왔어. 주봉씨 왜 불 끄고 밥 먹어요?
음, 입맛이 없어서 조금만.
입맛이 없는데 오징어 젓갈에 밥 두 공기째라고? 응. 혹시 나한테 화났어요?
그냥 모르겠어요. 오징어젓이랑 낙지젓이 나한테 위로가 돼.
<laughs> 젓갈한테 위로를 받는다고?
사람한테 기대하면 실망하는데 젓갈한텐 실망한 적 없거든.
그럼 나도 젓갈 한 숟갈만.
화해는 젓갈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.
사랑은 오해로 싸우고.
젓갈로 풀린다.
우리 언제 싸웠어?
싸운 적 없어요. <laughs>
반찬단지 삼 종 세트, 오징어젓, 씨앗 젓갈, 낙지젓 한 숟갈에 하루가 풀린다. 우주 최저가 만 오천팔백 원.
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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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.
아니 주봉씨 광고가 이게 맞아? 아니 샘플도 다 먹어서 제품이 없네.
아이, 최선장 제품인데 뭐 어때?
<laughs> 그래서 하는 소리잖아.